존경하는 백사십오만 광주 시민 여러분, 정무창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강기정 시장님, 이정섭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소속 채은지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시내버스 준공영제 재정지원금의 관리 부실 문제를 지적하고 관리 감독 정상화를 촉구하고자 합니다. 지난 십칠 일 제이 차 추경안 심사에서 시내버스 준공영제 재정지원금 이백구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시 집행부에서 당초 제출한 사백십팔억 원의 오십 퍼센트를 삭감한 것입니다. 매년 천억 원이 넘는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행부의 관리 감독이 수년째 부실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단호한 조치가 불가피했습니다. 향후 준공영제를 비롯한 광주시 교통정책 전반에 대한 검토를 위해서도 관리감독 책임이 있는 집행부의 관성적인 업무 행태를 지금 바로잡아야 한다는 판단입니다. 모든 공직자는 법령과 조례에 따라 업무를 수행합니다. 우리시 시내버스 준공영제 운영 조례에는 표준 운송원가 산정 용역을 매년 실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용역 결과를 토대로 운송사업자와 협의 후 버스정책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준공영제 조례에는 운송사업자에 대해 매년 경영평가와 서비스 평가도 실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집행부는 이런 규정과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않았습니다. 표준 운송 원가를 결정하는 버스정책심의위원회에서는 이천십구 년도 원가 결정 이후 이를 안건으로 다룬 적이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체됐다, 운송 원가를 추계치로 산정했기에 괜찮다는 답변은 변명에 불과하며 납득하기 어려운 행정입니다. 정상검사는 이천십구 년 이후 진행하지 않았고 경영평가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서비스 평가만으로 성과 이윤을 지급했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이미 이천십구 년 준공영제 특정감사에서 지적되었던 사항들입니다. 특정감사에 대한 사후 조치도 정상적으로 하지 않았다는 결론입니다. 당시 특정감사를 통해 표준 운송원가 산정 소홀, 적정이윤 산정 부적정 등 열여섯 건의 지적사항이 나왔고 담당 부서는 경고 처분을 받았음에도 시정 조치가 제대로 이행되지 않은 것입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광주 시내버스 지원액은 이천이십 년 천백구십삼억 원, 이천이십일 년 천이백이십삼억 원, 지난해에는 천삼백구십삼억 원까지 늘었습니다. 시내버스 재정지원금이 첫 지급된 이천칠 년 이후 십오 년 동안 아홉 개 시내버스 운송업체에 지원한 누적 지원 금액은 일조 칠백구십오억 원에 이릅니다. 이처럼 천문학적인 예산이 투입되고 있는 만큼 집행부는 책임감과 소명의식을 갖고 준공영제 예산을 꼼꼼하게 관리 감독해야 합니다.
집행부에 촉구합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드러난 시내버스 준공영제 재정지원금과 관련된 절차적 하자를 신속하게 해소하여 부디 운전기사님들과 시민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조치해 주십시오. 그리고 준공영제 제도에 대한 점검과 정비를 시작으로 광주시 교통정책 전반의 방향 설정 및 개선 방안을 고민해 주십시오. The buck stops here. 모든 책임은 여기에서 멈춘다. 모든 책임은 내가 진다. 미국 트루먼 대통령이 때문에 유명해진 글귀입니다. 버스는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나 모든 책임은 여기서 멈춰야 합니다. 공직자 여러분 모두가 책임감 있게 업무에 임해 주실 것을 촉구하며 오 분 발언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